안녕하세요. 엄청 고민되는 아침입니다. 네, 출근 전에 걸이대에 왔어요. 왜 왔냐면 이게 걸이대 뚜껑을 좀 열어놓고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. 오늘 비가 온다고 합니다. 광주에. 얼른 저 이게 비가 언제 오는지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어제 실방에서 오늘 비가 온다고 비를 맞출 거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유, 아이들이 이제 물 고플 때가 됐다 그러면 이제 어제 생각으로는 비를 좀 맞춰야 되겠다, 뚜껑을 좀 열어놓고 가야 되겠다. 그리고 하루 종일 날씨를 봤더니 비 오고 해 뜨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좀 비가 오더라고요. 비 구름이 있고. 근데 아이들을 만져보니까 상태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아, 매우 고민이 되는데 이 정도면 고민이 돼요. 이게 단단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좀 마치고 또 텀을 좀 둬야 되면 이번에 좀 맞추고 텀을 좀 둘까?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 왜냐면 다음 주도 비가 오고 한다 하니까. 아, 어떻게 할까요? 이 선택 장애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지금 마음으로는 안 맞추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. 저쪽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고민이 됩니다. 그때 또 비가 안 오면 어떡하지? 뭐 이런 생각? 그래서 매우 고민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걸이대 차광막이랑 비닐막을 좀 걷어놨거든요. 이렇게 맞추고 가려고. 비가 와서 막 삶아지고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약간 좀 줘볼까 합니다. 이 아이들 그때 비 잔뜩 맞아도 아주 건강했던 아이들이라서 비 맞춰서 문제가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고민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예쁜 아이들 혹시라도 이제 1%의 잘못된 거라도 있으면 안 되니까, 잘 있는 아이들 괜히 이 다육이 엄마가 부주의해가지고 아이들이 안 이뻐질까봐, 이제 못생기고 이제 또 죽을까봐 걱정을 하는 거랍니다. 저쪽 아이들도 한번 보러 갈까요? 자, 이쪽 걸이대에 왔습니다. 여러분, 그쵸? 애들 <laughs> 상태 좋아 보이죠? 막 물이 고파하고 찌글찌글하거나 이런 모습이 없어요. 그래서, 아유, 그래서 고민이라니까요. 이 상태 좋은 아이를 개인이 물 맞춰, 물이 쬐끔 고프긴 하네. 근데 엄청 고픈 게 아니라 아주 쬐끔. 지금은 물 줘도 되는 컨디션이기도 할 것 같긴 한데, 이런 미울 같은 애들은 아주 단단합니다. 페리도트도 그래도 막 물이 고프진 않아요. 이런 애들은 약간씩, 헤라는 물 좋아하니까 상관이 없고, 에버도 단단하고요. 자, 이 아이도 말랑말랑하네요. 말랑말랑해서 자, 결정하겠습니다. 맞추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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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이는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생긴 거야? 얘는 건강한데. <laughs> 자, 아유, 샹그릴라 색깔 이쁜 거 봐봐요. 반짝반짝 반짝반짝.
레드탑도 반짝반짝 반짝반짝. 아이들 아주 잘 있네요. 자, 이 아이가 저 이렇게 공간이 벌어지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. 이 공간 사이에 이게 목대가 이렇게 옆으로 보이는 걸 엄청 싫어합니다. 이것도 이제 꼬지로 모아주던지 아니면 다시 분갈이 하던지. <laughs> 이게 아이들이 합체하는 건 좋아하지 이렇게 띄엄띄엄 공간이 있는 걸 아주 싫어한답니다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는 왜 꽃대를 이쪽을 보고, 자, <laughs> 이렇게나 길어요. 근데 요 거실 쪽을 바라보고 꽃대가 나오고 있네요. 이거는 물 비 맞출 거니까 안 끊어줘야 되겠죠? 자, 요렇게. 어휴, 이쁘다. 오, 이쁘다. 어떡하지? 자, 계속 고민하는데 맞추겠습니다. 네, 맞추고 이제 그 다음 비는 피하면 됩니다. 그죠? 그럼 되겠죠? 자, 이렇게 운명이는 여러분하고 같이, 같이는 아니고 저 혼자 고민했지만 여러분들과 같이 이 고민하는 모습을 또 공유를 했습니다. 아니야, 이거 뜯으면 안 되지, 안 되지, 뭔 짓이야. <laughs> 뜯을 뻔했어요. 상처를 내면 안 됩니다. 비 올 때는. 자, 오, 샹그릴라가 볼수록 이쁘네. 자, 여름에도 이쁘네요. 샹그릴라는 페리로트도 이렇게 맑고 이쁩니다. 자, 드보라가 조금 말랐어요. 잎장이 조금 단단한 느낌이 조금 덜해요. 이제 저는 출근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열나 바쁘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자, 다음번에 또 운명이랑 걸이대 아이들 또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들 아팠어요, 말랐어요, 물렀어요, 이런 영상 아니길 저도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